Pretend I'll be chasing colors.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8200 다이아, 8200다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혜자 패키지로 불린다는 엑스마스 계승자의 엑스마스 패키지,
마틴 로렌스임 리첨지형이다. 아이디 간판님 추천 감사합니다.
계승자의 엑스마스 성장 패키지 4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나 아직까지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잘 보시고 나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4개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계승자의 증표하고 이거 클래스 획득은 개당 1000원짜리인데 2개 있죠. 2000원이죠. 그 다음에 제작 상자, 악세들 이렇게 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해자가 맞긴 해. 계산적으로, 그러니까 개돼지식 계산으로 했을 때는 개돼지식 계산법으로는 해자가 맞긴 해요. 자, 이렇게 4개를 다 깠고요. 계승자의 증표는 저 같은 경우는 컬렉션을 이미 박아놨기 때문에 제 작으로 들어가면 이벤트 들어가면 축복받은 생명의 돌 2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축생돌 저는 뭐 굳이 쓸 데가 일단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킵하고, 요거는 이제 변신 뽑기 8000 다이아 어치네. 야, 이거 은근히 꿀인데? 8000 다이아 치면은 잘하면 영변 노려볼 수도 있는 거 아니냐? 8000 다이아면은? 일단은 요거부터 까봅시다. 과연 영변이 추가될지 보시고 형님들 참고하세요. 나도 저거 사야 되나? 안 사야 되나? 참고하세요. 가봅시다. 나와주나요? 8개면은 기대볼만 한데요. 노랑색. 금색 기둥 한번 노려봅시다. 금색 기둥. 초록색이 4마리입니다. 일단 오늘 영변 도전은 무조건 돼. 내가 봤을 때 오늘 영변 도전은 무조건 돼요. 8000 다이아치야. 아씨, 금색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뭐야, 몇 마리야? 1, 2, 3. 야, 오늘 뭔가 사고 칠 것 같은데? 형님들 오늘 뭔가 사고 칠 것 같아요. 허허, 이거 뭐 사고 칠 것 같다. 좋아. 영변 하나 나와주냐? 한손검 영변 하나 갖고 싶은데. 활도 좋고. 아, 한손검은 한손검인데 희귀도 아니네 이거. 야, 잘 나온다. 녹색만 4개네. 야, 잘 나온다. 좀 뭐랄까요? 전체적으로 꽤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절반 깠는데 절반 더 열어봅시다. 마지막 발에서 기적과도 같이 한 발 더 따다닥딱딱. 뭐야? 야, 쌍기둥 뭐냐? 처음 봤다. 뭐야? 야, 쌍기둥 레전드인데 이거?
쌍기둥 뭐야? 야, 쌍기둥 처음 봤어요. 그럼 여기서 영변 나오고 합성해서 영변 하나 더 나오면 영변 두 마리 뽑아버리는 건데? 이게 해자가 아니라는 사람은 진짜 양아치야. 이거 해자 맞잖아요. 와, 쌍기둥 처음 봤어. 이거 쌍기둥 어떻게 까야 됩니까, 형님들? 이거부터 열어봐야겠죠? 이게 영웅이면 이것도 영웅이잖아. 맞죠? 와, 미쳤다 이거. 설마. 아, 이거 파란색이야, 파란색. 아, 이거 파란색이야, 파란색. 좀 아쉽다. 우리가 하도 많이 열어봐서 이건 아는데 이거 파란색이네요, 파란색. 가보자. 3, 2, 1. 아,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한 발 남았잖아. 요게 영웅이면 돼. 야, 이거 영웅 나올 것 같은데, 쌍기둥. 와, 제발 가봅시다. 어? 이거 영웅이다. 이거 영웅이야. 내 오른쪽 R을 걸진 않을게. 이거 영웅이야, 무조건. 아, 영웅이다, 영웅. 와, 대박이다. 갑니다. 3, 2, 1. 영웅이라니까, 이거. 볼 거 없어, 영웅이야. 아! 아, 설레발이 죄송합니다. 아, 설레발이 죄송합니다. 아, 영웅인 줄 알았어. 페오 아크 메이지면은 뽑기로만 나오는 거네요. 페오 아크 메이지면 뽑기로만 나오는 거고 컬렉션 올라갈 텐데 좋은 컬렉션 아닐 거예요. 좋은 컬렉션 아닐 것 같아요. 마치 1%, 엠틱 1%, 엠틱 1 두 개 올랐네요. 쓰잘데기 없는 거긴 하네요. 뽑기로만 나오는 거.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잘하면 두 번 도전이야. 잘하면 두 번, 네 마리 뽑으면 두 번 도전이야. 네 마리 뽑으면 두 번 도전이야. 네 마리 뽑으면. 오호, 이거를 사고를 친다고? 하나하나 초이스 해보도록 합시다. 하나하나 초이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부터. 미쳤다. 오늘 두 번 도전이야, 이거. 아니, 내가 또 초이스 전문가잖아. 제가 초이스 실패한 적이 없거든요. 초이스 전문가예요, 이거. 미쳤습니다, 이거. 아니, 이쁜 누나들만 초이스 아주 골라서 그냥 오지게 뽑아대네? 아니, 이쁜 누나들만 골라서 그냥 초이스 오지게 뽑아. 이게 실화냐? 소름이네, 이거, 진짜로.
두어프무역 프레시맨 진부님 억눌렀어요님 추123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뭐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진짜로? 형님들 이거 소름 아닙니까? 너 실패하고 너 뜨자.
킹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확률 이거 왜 이럽니까, 형님들? 몇 개야? 1, 2, 3, 4, 5, 5마리네요. 아니, 희귀가 녹색보다 더 많아버리는데? 두 번 도전은 무조건 됩니다. 두 번 도전은 무조건 돼요. 이렇게 되면.
300만원짜리 컬렉션 올라갔는데? 300만원짜리 컬렉션 올라갔는데? 짝짝짝짝. 여자 1호, 여자 남자 1호, 여자 2호, 남자 2호. 2대2 미팅 들어가겠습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 나와라!
혼자가 아니라는
오! 야, 에리카 케네보 바로 나왔다. 이거 실화냐?
가장 강력한 무기가 돼.
야, 에리카 케네보 바로 뽑았는데? 아, 이거 나올 것 같더라니까. 에리카 케네보 각이다 했잖아, 내가. 야, 오늘 이거 공짜로 그냥 영병 뽑아버리네? 카디아 있으면 엄청 좋은데, 카디아? 카디아가 필요해. 제가 카디아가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카디아 꼭 필요한데, 카디아. 카디아 나와라. 간다. 원 오브야. 가자, 오브야! 아, 한손검이다. 야, 근데 나 한손검 필요했어. 나 한손검 갖고 싶다 했잖아.
그대의 시면이 나를 사로잡았다.
뭐야 이거.
뒷모습을 가로챈 끝에 죽음에 이르더라도 사랑 후회하지 않으리.
아, 쉬캔이네 이거. 아, 쉬캔이네. 야, 쉬캔 쓰레기 아니냐 형님들? 어허. HP 100은 나쁘진 않아 일단은. 방어 3? 이거는 박아야겠는데? 방어 3에 은총 소모량 감소 1% 있거든요. 리덕 3은 아니지만 방어 3이면 써야 되지 않냐? 이거는 써야 될 것 같은데? 한성금 엘리아스 나와라. 쿠마기어도 그냥 박을 거야. 가자. 간다. 법사만 아니면 된다. 법사 궁수만 아니면 된다. 가자. 가자! 아, 잠깐만. 5분데 이거 카디아면 리덕이야. 카디아면 리덕이에요. 카디아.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카디아면 리덕입니다. 카디아여야 돼요. 카디아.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가자.
언제나 이상을 쫓아 부족이 명령하고 스승이 강요한 게 아니야.
카디아 맞는 것 같은데? 카디아 맞다. 오크다.
진정한 나의 이상은 시간이 다가.
와, 이거를 뽑아내네. 무조건 제법을 해야지. 야, 이거를 드디어 뽑아내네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면 다이아 투자할만 하죠. 900다이아, 2900다이아, 3800다이아 추가해가지고 결국에는 리덕 3을 가져갑니다. 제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야, 무조건 돌렸어야 된다니까. 컬렉션 카디아
아덴 영웅문 오은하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면은 또 리덕이 올라가죠. 왜냐면은 여기서 원거리 회피, PVP 원거리 회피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어질은 안 올라가죠. 리덕션 3. 오크의 여장부로 리덕션 3이 이렇게 올라가네요. 야, 좋았다.
지룡 재물 삼아. 야, 재물이 뜨겠는데 이거? 재물인데 이거? 같은 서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이구, 우리 신호진 형님 고맙습니다. 떴고 육지룡이네. 아, 이거 뜰 것 같다니까 이씨. 아, 이거 뜰 것 같다니까. 필요 없는 건데 이씨. 아니, 야, 이렇게 되면 좀 복잡해진다 계산이. 아니 형님들, 아니 육지룡이 뜰 것 같다니까. 가자고. 가자. 네가 또 주면 달라진다. 간다. 떴다. 아, 날랐네 씨부랄. 자, 좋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여기서 7지룡을 만드네요. 여기서 이것까지 떠버리면 리더 2 또 올라가네. 여기서 떠버리면은 리더 2가 또 올라가. 진짜 미쳤네 그러면. 야, 남자 빠꾸 없지. 좌로 간다. 갑니다. 7지룡 갑시다. 가자. 날라갔네 씨. 자, 좋았어. 좋은 도전이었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좋은 도전이었어.